십육 절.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할렐루야. 자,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이 참 많겠지만은 어, 정말로 이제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안 하느냐 굉장히 아, 중요한 것이죠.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아멘. 그리고 천국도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죠. 아무리 뭐 에덴 동산처럼 좋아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것은 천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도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물론 애굽에서 출애굽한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출애굽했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 있잖아요. 광야에 있어서 그들에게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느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은 출애굽한 그 모든 것이 마치 너무 이제 의미 없는 것처럼 돼버려요. 광야에서 어떻게 혼자 살아가겠어요? 광야를 어떻게 혼자 건너가겠어요? 여러분, 심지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은 그 가나안 땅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가나안 땅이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말씀하시기를 내 법을 지켜라. 너희가 내 법을 지킬 때 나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참 중요한 일이 있지만은 오늘 현실적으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게 어떻게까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어떻게까지 변화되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은혜 충만하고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살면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처 삼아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나타난다 그랬죠. 성령의 나타남이라고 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도 보내셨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 위해서 성령도 보내셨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참으로 복된 삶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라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 십육 절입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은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우리가 천하 만민 중에 하나님이 구별하신 백성임을 알지 않겠습니까? 세상 모든 민족과 세상 모든 나라가 있지만 그 많은 나라와 이스라엘의 구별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아멘. 그것으로서 구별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오늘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무슨 죄를 저질렀냐면은, 예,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켜가지고 시내산까지 와가지고 뭐 만나도 먹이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그렇게 기적적으로 와서 반석에서 물도 내시고, 그래서 기적적으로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그리고는 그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다짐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으려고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십 일 밤낮을 줄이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지금 무엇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율법, 다시 말해 십계명을 이렇게 받고 있는데 사십 일이 걸렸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올라간데도 시일이 지나니까, 많은 시간이 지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야, 이 모세가 죽었는가 보다. 그리고는 야, 이제 우리 이제 신을 만들자. 그리고는 하나님을 속히 떠나서 그들이 이제 금을 가지고 만들기 시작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금송아지 아니에요. 금송아지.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보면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하나님과 약속을 해놓고 모세가 더디니까 벌써 하나님을 떠나서 금으로 우상을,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너희의 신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범죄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예, 그들을 이제 짐, 이 레위 자손을 통해서 진노하셔서 어, 모세의 중보로 용서하시긴 하셨지만은 말입니다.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삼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죠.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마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막 기도, 뭐라고까지 기도했어요? 만약에 하나님 버리시려면 그 하늘에 있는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 모세가 엄청난 기도를 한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진멸하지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을 진멸하지 않지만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수는 없다. 범죄 혐의로 인해서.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사, 내 사자를 먼저 보낼 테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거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없다. 이 말을 들은 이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냐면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모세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너무너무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복된 일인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꼭 함께 해주시라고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신앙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느끼십니까? 혹여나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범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수 없다 혹시 말하고 계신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광야가, 광야도 무슨, 무슨 상관이 있어요? 광야하면, 광야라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되잖아요. 아멘. 어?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이 있으면 어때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되잖아요. 모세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절대 못 간다 그랬어요. 그러나 딱 한 가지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기드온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미디안의 저 많은 사람들 어떻게 싸웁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삼백 명으로 저 미디안의 메뚜기 같은 저 많은 사람을 다 쫓아내겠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골리앗과 함께 싸울 때 뭐라 그랬어요? 전쟁은 칼과 창이 있지 않다. 전쟁은 누구에게 속하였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뭐 나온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은혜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오늘 이 모세와 같은, 만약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정말로 친밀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과 우리가 한 몸으로 연합되고 한 영으로 연합되고 그러한 정말로 충만한 은혜를 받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렇게 모세처럼 간구하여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간구하는 내용이 뭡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삼 절을 삼십이 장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건 하나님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언약은 믿음이고 율법은 행위잖아요. 우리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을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언약하셔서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범죄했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백성이 이렇게 범죄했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내 후손을 별처럼 많게 해주겠다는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가 참으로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 많사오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아버지께서 구원하고자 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냐고 마지막에 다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는 결코 우리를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에서도 우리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이제 영원하여 그것을 파괴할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장신구를 떼어야 돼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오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삼 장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요, 지금 구약이잖아요. 구약. 구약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나온 하나님은 맹렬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면은 하나님 맹렬히 진노하시고 막, 예, 때로는 그들을 죽이시기도 하잖아요. 왜요? 왜요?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멀리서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대면하면요, 하나님이 그냥 진노하셔버릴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멀리 계시는 거예요. 회막도 진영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회막도 진영에서 떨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진노하시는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우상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만나면 하나님 막 진노하세요. 멸하실까 봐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장신구를 떼어라. 장신구. 이 장신구는 어디서 가져왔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장신구는 바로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장신구들이에요. 근데 애굽에 나오는 장신구들은 다 거기에 뭐가 새겨져 있을까요? 우상의 모양이 새겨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빨리 장신구 떼어라는 거죠. 우상을 빨리 없애라는 거죠. 애굽에서 가지고 있던 그 우상의 모양들을 다 먼저 없애라는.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매우 싫어하세요. 아멘. 그래서 금송아지 우상도 엄청 싫어하시고요. 그들이 지금 이 장신구 모양이 있는 이 우상들, 그런 것도 빨리 떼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디, 아시다시피 야곱이 그 디나로 인해서 그 아들들이 세겜의 사람들을 죽였을 때 참 위기에 처했잖아요. 이제 아니 전 가족이 전멸될 위기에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디로 가라 그랬죠? 베델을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가라 그랬습니까? 너희 안에 있는 귀고리들을, 금들을 다 땅에 묻으라 그랬어요. 거기는 다 우상의 조각들이 새겨져 있는 거죠. 너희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을, 아직도 섬기고 있는 그것들을 빨리 땅에 묻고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베델로 올라오라. 그럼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있다면은 다 땅에 묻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떼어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저와 여러분에는 아직도 우리가 사랑하는 어떤 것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속히 떼어내셔서 이제 장신구를 떼어내어 땅에 묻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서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회막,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지금 모세가 회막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시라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된다고, 하나님 결코 떠나시면 안 된다고. 이렇게 모세가 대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렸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는 못하지만 그 회막문 바깥에서 집에서 다 서서 함께 예배했다는 거예요. 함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이런 그들의 기도와 회개를 보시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 성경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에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나아갔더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해 주신 것입니다. 또 십칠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그의 영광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가 이제 너무 길기 때문에 말씀을 읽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함께 가시고 오히려 모세와 모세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영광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자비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 육 절 읽겠습니다. 삼십사 장 오 절 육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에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들의 죄악 가운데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간절히 구할 때 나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아멘. 물론 나의 가는 길 뭐 좀 앞이 평탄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모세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친히 가겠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하나님과의 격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면서 주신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다시 그 깨어버린 십계명의 돌판에 십계명을 기록하십니다. 이제 삼십사 절에 보면 나와요. 아, 삼십사 장에 보면 나와요. 뭐예요? 하나님의 뭘 준 거예요? 율법을 주신 거죠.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다는 뜻은 뭐예요? 너와 나와 계약이 다시 성립되었다는 거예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백성은 무엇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약이 다시 세워진 거예요. 금송아지 사건 있을 때 돌 깨버렸어요. 십계명. 이게 뭐예요? 하나님과 계약이 마치 파괴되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키니까 하나님이 다시 십계명을 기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오 장부터 쭉 보시면 사십 장까지는 무엇을 만드는 일이 기록되어 있냐면 성막을 만드는 일이 기록되어 있어요. 성막은 무엇이죠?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거죠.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가운데 가장 중심에 있었던 것이 무엇이죠? 성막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표시였어요. 아멘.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율법도 주시고 성막도 주시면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만족할 만큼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주님이 여러분 안에 좌정하고 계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여러분 만족하지 못하다면 결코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이 세상의 그 많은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진정한 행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장신구를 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세처럼요. 모세처럼. 그러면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할렐루야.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총이, 함께 하시는 이 자각이, 함께 하시는 느낌이 성령의 충만으로 나타나시고 여러분의 삶의 기쁨으로 나타나시고 여러분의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